근데 우리는 뭐 유소년 선수들도 많이 오고 프로 선수들도
예, 예,
엘리트 스포츠 선수들도 많이 오지.
엘리트 선수들도 많이 오고 근데 그 사람들도 어쨌든 웨이트 트레이닝은 다 하잖아.
어, 어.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모든 스포츠의 기초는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다져야 된다고 생각해도 되는 걸까?
아, 모든 스포츠의 기초는 웨이트 트레이닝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폐가 있고, 각 종목별 기술이라는 게 있어. 예를 들어서 축구 선수면 축구 선수 포지션별 기술이 또 있고, 그래서 유소년이라고 하면 기술 습득 이전의 트레이닝과 기술을 훈련해 가면서 해줘야 되는 트레이닝과 그리고 기술 훈련 습득이 되고 난 다음에 트레이닝을 기본적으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 이 뒤쪽에 웨이트 트레이닝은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 이 전에 기술 습득 이전에는 먼저 올바른 이제 성장기 때 올바른 성장을 하고 있는지 예를 들어서 각 발목이나 무릎이나 고관절이나 허리나 이렇게 각 이렇게 조인트별로 올바른 패턴의 성장을 하고 있는지 그런 거를 좀 살펴봐주면서 노멀 이상에 벗어나지 않게끔만 기술 습득이 되는 트레이닝을 가이드라인만 잡아주는 거랑 그리고 어느 정도 급성장기가 이루어지고 성인으로 가는 그런 뭐 18세 이상, 뭐 19세 이 정도의 트레이닝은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이 기술이 습득이 됐으니까 웨이트 트레이닝이 좀 많은 부분의 기초를 하지.
음. 이전. 그러면 이제 그런 질문을 내가 이제 해볼게. 그러면 이제 이런 아까 같이 이런 목적을 다양하게 갖고 온 사람들을 운동을 헬스장에서 PT를 받을 때 이제 보디빌딩식 훈련을 운동을 해야 되는 게 맞는지 아니면 웨이트 트레이닝식 운동을 해야 되는 게 맞는지 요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응, 응.
아니면 요 아까 설명 들어갔나? 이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치?
아, 그거는 조금 질문이 너무 획일화된 거고, 보디빌딩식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됐던 무대 위에 올라가야 되는 그런 트레이닝을 말하는 거고, 근육이 뭐 separation이나 definition이나 몸에 bulky한 거나 이런 거를 조각해주는 트레이닝이고, 그거랑 functional training, 기능적인 트레이닝하고는 많이 틀려.
definition이나
기능적인 트레이닝은 어떤 기능에 있어서 활동을 잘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트레이닝이잖아.
Functional. 그치?
이거는 근신경 쪽을 더 이제 생각을 하면서 우리 몸에는 고유감각 수용기라고 하는 proprioceptor라는 기관 그런 게 있어.
음, 음,
근데 그거를 자극을 잘 주면서 위치, 시, 공간상 내 몸을 내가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
음,
그거를 잘 이렇게 자극을 주면서 트레이닝을 시키는 거랑 이 근육만 수축 이완 수축 이완 해갖고 근육의 사이즈나 볼륨감 그리고 이제 separation 이제 definition, 그러니까 separation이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가슴 근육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깨 근육이다.
음, 음,
이런 이제 분리도.
분리도
그리고 다이어트를 잘 해가서 이제 근육이 오밀조밀하게 앉혀져 있으면서 거기서 잘 갈라지는 거, 세밀하게 보여지는 걸 definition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런 거를 이제 보디빌딩식 운동은 보디빌딩 스포츠 종목이라는 점수를 잘 받기 하기 위해서 하는 트레이닝인데 이거를 획일화돼서 일반인들한테 다 적용하기 하면 안 된다라는 거지.
위안, 음,
그래서 근데 이게 되게 억패가 있는 게 뭐냐면 그래도 웨이트 트레이닝의 거의 한 8, 90% 이상이 보디빌딩식 트레이닝이야.
음,
보디빌딩식 트레이닝인데 그런 거 있잖아. 예를 들어서 수영 선수야. 수영 선수에서는 이 스트로크가 중요하잖아.
그치.
팔 돌리는 게 중요한데 이 팔 돌림에 있어서 쓸데없는 근육이라는 게 있어. 그러니까 팔을 stroking이 이렇게 잘 회전을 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광배근 위쪽 아니면 이 이쪽에 있는 소원근 그리고 이거 돌리는 거에 있어서 움직임을 방해하는 것들을 너무 과하게 발달시켜 갖고 거기가 bulky해지면 다른 움직임을 저해를 하는 거지.
음,
그리고 이제 왜 그런 거 있잖아. 난 그런 설명을 많이 하는데 왜 애기들 장난감 같은 거 보면 파이프가 있잖아.
음,
파이프 있고 여기다가 이제 공을 올려놔. 그럼 후 부르면은 균형이 맞아야 되는데 어느 한쪽 근육이 더 많이 과하게 발달해서 후 불다가 이쪽이 더 세니까 바람이 세니까 이쪽으로 넘어간단 말이야.
음,
떨어진단 말이야. 그런 것들. 그러니까 우리 몸에는 근육의 어떤 특정한 부위가 과도하게 발달을 해서 힘을 쓰는 것보다는 상하 앞뒤 좌우에 대한 밸런스를 맞추는 게 어떤 종목의 특성에 맞게끔 운동을 시켜준다는 거지.
스,
그래서 그게 기능적인 것 트레이닝에 더 포커스가 맞다는 거지.
음, 음,
그러면 이제 질문이 들어온 게 축구 선수에 맞는 트레이닝이 있을 거고 수영 선수에 맞는 트레이닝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보디빌딩식의 트레이닝이 있을 거고 이렇게 각 종목별로 필요하거나 꼭 해줘야 되는 트레이닝들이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지.
그렇지. 음, 종목별로,
그치?
그렇지.
그러면 이 트레이닝을 나눠지는데 그러면 종목의 특성을 좀 이해를 해줘야 되고 그리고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보디빌딩 트레이닝에 대해서 섭렵을 해놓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 섭렵을 해놓은 상황 안에서 이 친구를 측정 평가를 할 수 있어야 돼.
음, 음,
왜냐하면 측정 평가가 없으면 자기가 어떻게 운동을 이제 전개해 나갈지, 운동 프로그램을 프로토콜을 어떻게 짜서 이 친구한테 도움을 되는 트레이닝을 해줄지에 대해서 이게 되게 중요한 거잖아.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 온 건데 이거에 대해서 체육 측정 평가가 돼서 얘가 지금 수준이 이렇다는 걸 정확하게 알아야 앞으로 진행될 수업들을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어.
그치. 그치. 그렇게 할 수 있는 피드백이 나온다라는 거네.
왜냐면 그렇지. 피드백을 정확하게 줘서 트레이닝을 시키려면.
음,
그래서 지금은 유연성을 더 확보해야 될 건지 아니면 이 친구는 훈련이 너무 많으니까 조금 이제 회복 트레이닝을 시켜줘야 된다든지 마사지를 해줘야 된다든지 안 그러면 이 친구는 너무 근육이 이쪽은 강하고 이쪽은 약하니 밸런스를 맞춰줘야 된다든지 이런 트레이닝을 맞추는 거고 성장기 때는 이런 것들이 좀 잘 원활하게 진행이 되니까 그 성장기 안에서는 저거를 해주는 거지.
음, 그치. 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요 성장기 때 필요한 성장이 잘 되도록 해주는 게 우리가 해줄 역할이니까 영양학적인 거, 영양소.
뭐 트레이닝도 있을 거고 영양소도 있을 거고.
영양소는 적시적소에 어떤 거를 먹는 게 도움이 될지.
음,
생활체육이 되게 이렇게 많이 이제 저기가 되면서 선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선수가 하는 트레이닝을 해보고 싶어하는 인구들이 되게 많아졌어.
음.
그치.
일반인인데도, 그치.
일반인들이. 이런 트레이닝의 프로토콜이나 이런 트레이닝의 어떤 시스템을 이해를 하고 그렇게 해서 왜 그런 거 있잖아. 게임도 뭐 어떤 뭔가도 자기가 보고 알고 느끼면 보는 만큼, 그러니까 아는 만큼 보이는 거, 아는 만큼 보이는 것처럼 자기가 그런 트레이닝을 해보면 아, 저런 농구 동작 중에 저런 덩크가 슬램덩크가 기본에 뭐 어떤 것들이 되고 뭐가 돼야지 슬램덩크를 할 수 있는 게 이게 확 와닿으면 그거 기술을 펼쳐지는 거에 재미가 훨씬 부과가 되는 거지.
아는 만큼 잘한다. 그치. 음, 음, 그치. 음,
그래서 일반인들도 그냥 동네 아저씨들도 선수가 하는 트레이닝을 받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아.
음,
그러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면은 그런 다른 스포츠에 대한 기능이 향상된다는 거잖아.
그치. 예를 들어서 배드민턴을 잘하고 싶어 하는 아저씨가 왔을 때, 배드민턴에 특화된 아니면은 배드민턴이란 종목의 특성상 꼭 해줘야 되는 것들의 웨이트 트레이닝을 뽑아서 그 웨이트 트레이닝을 시켜주면 좋은데, 그거는 이제 기본적인 거고, 기본 틀이 있을 거고, 그 틀 이외에 그 사람이 지금 현재 몸 상태를
어.
어떤지.
측정 평가를 하고, 아, 이거를, 그러니까 등산으로 치면 산 꼭대기에 올라간다는 거를 배드민턴 이제 트레이닝이라고 봤을 때 지금 꼭대기에 올라가려면 요러 요러 하는 것들을 하셔야 등산을 빠르게 지름길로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여기를 걸쳐야 올라갈 수 있다.
이거를 안내를 주는 거지. 그렇지.
그리고 아까 그 스킬을 배우기 전에 해야 되는 트레이닝들이 있다 그랬잖아.
유소년들.
유소년 지금 뭐 그러면은 그거는 거의 모든 스포츠에 동일하게 적용되는 뭐 몸의 움직임을 최적화시켜주는 뭐 그런 거라고 이해를 해도 되는 걸까?
어, 기술이 습득되기 이전이라는 거는 어떤 스포츠 종목에 있어서 유소년기를 말을 하는 건데, 단적으로 이런 이거 내가 지금 말하고 하는 거는 그냥 노멀한 기본 기초 틀 안에서 들어가는 거야.
음, 음,
근데 단적으로 이런 예도 있어. 예를 들어서 우사인 볼트가 척추 측만증이 있거든.
음,
그치.
우사인 볼트는 척추 측만증이 있는데 육상 트랙 운동에서 트랙 운동은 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아. 근데 그 우사인 볼트가 척추 측만이 있는 각도가 오른쪽으로 돌기에 허벅지의 근력을 쓰기에 좋게 만들어진 각도래, 커브래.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더 도움을 받는다고 하더라고. 근데 우리가 말하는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우사인 볼트의 몸이 척추가 틀어져 있는데 그 척추가 틀어져 있는 것 때문에 우사인 볼트는 기록 운동, 트랙인 기록 운동에서 도움을 받고 있는 거잖아. 근데 내가 말하는 거는 노멀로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야. 노멀, 기본으로.
그치. 틀어져 있으니까 우리는 원래대로 정상적으로 만들려고 그러지.
정상적으로, 그치. 근데 정상적으로 만들면 걔는 기록이 저하되는 거잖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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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종목의 특성을 이해해야 된다는 거야.
음, 오케이.
그래서 기술 습득 이전의 웨이트 트레이닝은 정확한 평가와 진단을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메디컬 테스트도 있겠지만 그걸 가지고 노멀한 거 범주 안에서 안전하게 진행을 하다가 어떤 이렇게 이제 아까 말했지만 수준이 넘어가는 거에 있어서는 그 종목 특성에 맞게끔 이게 조금 몸에 데미지가 온다 손 치더라도 이거는 강행을 해야 되는 기준이라는 게 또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런 것들이지. 왜 그런 거 있잖아. 이거는 스포츠 영역이고 발레리나 중에 막 이렇게 사진 되게 유명한 사진 돌아다니는데 발가락이 이렇게 썩어 문드러졌더라고.
음, 음,
근데 그 썩어 문드러진 발가락을 의사 선생님들한테 갖다 보여주면 이거 운동 쉬라고 해.
그치.
단 한 명도 운동 더 하시라고 하는 운동 중단하고 쉬어야 된다고 얘기는 하는데 그건 의사 선생님들의 의료적인 영역인 거고 우리가 운동을 시키는 체육적인 영역에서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 안에서 최선책이 안 되면 차선책을 찾아서라도 우리가 만들어내는 영역이야.
의사는 없겠지. 맞아. 그치.
여기에서 사람들은 도전 정신과 스포츠 정신을 배우는 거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저런 발가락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운동을 시키고 방법을 찾아갖고 만들어서 이 발레리나가 발레 동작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잖아.
그치.
그리고 그렇게 하고 나서도 뭐 이게 잘못된 거는 또 아니니까.
이게 우리 영역이라는 거지. 그래서 난 그런 말을 되게 좋아해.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들어내는 것들.
음,
그게 요즘 우리 되게 힘들잖아, 다들. 그래도 이제 방법을 찾으려고 우리도 뭐 이런 거 한번 지금 영상도 찍어보는 거고.
맞아.
뭐 첫 번째는 이 정도로 하면 될 거고 다음 편은 뭐 할까?
이제 여기 대해서 이제 풀어야지 하나씩.
음,
그러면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
저번에 이런 얘기를 했잖아. 저번에 이런 여기 영상 편집하면 하나가 나올 거 아니야?
음.
그럼 그 안에서 Q&A가 있을 거고.
그건 누가 봐야 Q&A가 있지 뭐 이거 올린다고 누가 보겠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평가하는
우리가
어.
Q&A.
Q&A가 있을 거지.